자, 유튜브 어린이들, 선비쟁이들, 트위치 그지 방구쟁이들 안녕 안녕. 자, 아, 이거 뭔지 알아? 어, 빕스야, 빕스. 어, 자, 빕스에서 뭘 시켰느냐? 아, 등심, 아니 뭐야, 채끝 등심 스테이크 세트를 시켰어요. 시켰는데 어, 처음 시켜봐. 어, 내가 여태까지 배달의 민족으로 밥을 많이 시켜 먹었었는데 배민 라이더라는 건 한 번도 이용해 본 적이 없어. 그냥 메뉴가 무서워 보여가지고. 자, 그래서 일단은 지금 봅니다. 어떻게 나왔는지 일단 볼게요. 아, 이건 뭐냐면은 빕스의 스테이크잖아. 그래서 이제 있어 보이게, 아, 이렇게 와인잔을 준비했어요. 자, 이거 어떻게 하는 거니 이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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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이렇게 열라는 건가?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어, 이렇게. 짠, 짜잔. 오! 샐러드가 이렇게 왔나? 샐러드. 세트라서 샐러드. 자, 이게 왕 샐러드. 이거, 이거 뭡니까 이거? 어, 앵두인가 보다, 앵두. 이거 뭐야 이거? 계란찜인가? 어, 뭐야 이거? 케이크인가? 자, 그 다음에 뭐야, 왜 이렇게 코딱지만큼 들었어 이거? 자, 이게 이제 그 채끝 안심 스테이크인데 고기 별로 안 들었는데 이거? 아, 밑에는 뭐야? 볶음밥이 이렇게 저기 깔려져 있네. 그러면 숟가락을 안 줘. 밥을 먹어야 되는데. 목에 사직서라니. 어. 와인? 어. 와인 있지. 에이, 까만색 와인 있어. 어? 이게 원래 이게 여러분 그 자취하는 사람 알겠지만 우리 젊은 사람들, 어? 저기 판교, 강남, 어? 그 저기, 어? 저기 시, 시, 시골, 시골에서 올라와가지고, 어? 음, 서울 드림을 해가지고 그 주변 <laughs> 오피스텔에서, 어? 그 월급의 삼분의 일을 그 집세로 내고 있잖아. 어? 그래서 좀 멋있게 살아본다고 와인잔 같은 거 구매했잖아. 그지? 근데 와인잔 쓰니 안 써. 왜 안 쓰는지 알아요? 자, 그래서 일단 먹어봅시다. 어. 이게 기본 이 미디움인가? 어, 미디움. 아우, 나 레오는 징그러워서 못 먹겠어. 자, 먹어봅시다. 맛이 어떤지. 아, 근데 왜 이렇게 조금 줘? 이게 다야, 이게. 양이 적어. 음. 다 식었어, 스테이크가. 스테이크가 다 식어버렸어. 스테이크 금방 식거든. 그래서 금방 먹어야 되거든. 다 식어버렸네. 음.
이거는 아마 후식이겠지? 치즈, 이거 치즈 케이크. 후식은, 후식은 후식으로 먹어. 아, 성공한 사람 같니? 괜히 이래요. 에? 너도 성공해서 나처럼 이렇게 어, 스테이크 배달시켜 먹으렴. 매너가 이렇게. 마. 자, 이제 막 거의 다 먹었어. 이거 치즈, 치즈 케이크는 이따 커피 한잔 하면서 후식으로 먹기로 하고 다 먹었어.